내가 오늘은 공부의 맥에 대해서 조금 법문 좀 해야 되겠어. 내가 항상 그래. 보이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에 의해 움직인다고. 이 말 뜻은 저승의 위계가 이승에 투영되고 이승의 공적이 저승에서 반영되는 말아. 이 위계는 뭐야? 질서이고 또 상중과 차원의 위계를 가리키는 거야. 내가 대자연 속에 공부해라. 때가 되면 타고난 너의 위계는 공부되는 만큼 올라가는 것이고, 그 자리에 올라가면 너는 너의 행위면 다 한다고 그랬어. 그래서 대자연 속에 던져둔다고 그랬어. 나는. 스승님이 여기서 상자들을 임명을 했어. 왜 임명했겠어? 보이는 것, 보이지 않는 것에 의해 움직이기 때문에 그에 따른 것의 절차를 밟아갖고 올라왔어. 왜 이렇게 공부의 맥을 못 잡아? 내가 좋은 것은 내가 받아들이고 내가 나쁜 것은 안 받아들인다? 요즘에 정책에 의해서 어떤 소리가 들리냐? 전부 다 이기적인 성향밖에 없고 갖추지 못하고 대먹지 못한 이들만 있어서 말이야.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듣고 하고 싶은 것만 해. 그러니 정치권이건 경제권이건 어떻게 질서를 통해 하나 되어 살아가는 삶을 유지해 나가겠어. 분명한 것, 이 공부하는 이 도량에도 나는 대자연법에 의한다고 그랬어. 왜 대자연법을 착각을 해? 아무런 위계도 없고 위계가, 저승의 위계가 바닥을 치는데도 씩씩거리고 말이야. 지계가 위계가 높은 것으로 그 큰 소리나 치고 그렇게 들면 위계가 되겠어? 심해 논리지? 택도 없는 소리지.
어찌 이렇게 착각을 하면서 공부를 해. 그러면서 내가 비유법을 뒀어. 어떤 비유법을 뒀나? 이 도량에서도 나하기 나름이다. 네가 보이지 않는 위계가 아무리 높건 보이지 않는 위계가 아무리 바닥을 치건 네 하기 나름이고, 이 도량에서는 내가 그 상자로 임명해 둔 이 위에는 똑같다. 잘난 이도 없고 못난 이도 없고, 여기서부터 다시 공부해 스스로 자신의 자리를 차지해 올라가는 일련의 과정이니까 나하기 나름이라. 나는 이러한 공부의 맥을 분명히 두고 시작을 했어. 근데 어느 순간인가 스승님이 상자로 임명해 놓은 이들에게까지 대들어. 참 건방지기 이를 데 없다. 아무리 공부의 맥을 잡지 못한다고 해도 말이야, 스승님이 정해놓은 그러한 상자들에게 맘먹으려면 이는 다시 뒤집어 볼까? 스승님의 맘먹고 때가 되면 스승님을 짓이겨 그 위에 오르려고 하는 거랑 다르질 않아. 내가 오늘날 여기까지 이끌어온 것도 맨 처음에 상호가 뿌리민족에 온 대화소통치유센터 인성교육에서 이 상호를 다시 바꿨어. 왜 바꿨나? 밑에 있고 도와달라고 찾아오고 공부하겠다고 찾아오는 이들이 항명을 한꺼번에 익혀버려 갖고 스승님 등에다 칼 꽂고 빨대 꼽아 쪽쪽 빨아먹었어. 다시 재기는 해야 되겠는데 어떡할까? 그러다 보니까 다시 한번 움직여야 되겠다라고 생각해갖고 고에 따른 그런 인연이 왔어. 그래서 이제 그 상호는 못 쓰고 이제는 인생 시래라는 상호를 썼지. 그리고 여기에 오는 이들도 매 마찬가지야. 가까이, 그 멀리 두면 존경하는데 이 가까이 두면 대발하죠. 스승님 상투권 끊어놔. 왜 멀리 두면 그렇고 가까이 두면 왜 이렇게 대바라져 갖고 상투구까지 그거 틀어하려고 하는 거 오만방자함을 떠는지 모르겠어. 나는 가만 놔둔단 말이야. 내가 임명한 상자들도 그 공부하겠다고 찾아온 인연들 사이에 그냥 놔도 뭐라고 하지도 않아. 왜 하지 않을까? 그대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잘 봐라. 그대가 그러한 위치에 있는데 그러한 위치로서의 행위를 다하지 못한다던가, 그러한 위치에서 그러한 리더십이 없는다던가 그러한 품이 없고 그러한 리더력이 없으면 밟히는 수밖에 없다. 진짜 누가 밟어? 위에 중상층의 위에 있는 이들은 최소한의 예의를 다 갖춰 예의를 가지면서 인간관계를 소통하기 위해서. 하지만 밟는 이들, 무시하는 이들, 힘의 논리로서 지보다 힘이 세고 남자이고 남자로서 활동해 주차면 꼼짝도 못해. 입 하나 띄지를 못한다고. 중하층에 있는 이들이 얕잡으면 내가 너보다 낫네 하는 식으로 자존심을 운운하며 공부회로 들려하는 것이야. 아니, 이 도량에 네가 잘났으면 얼마나 잘났고 네가 뛰어나면 얼마나 뛰어나길래 자존심을 운운해. 자존심을 운운하면 공부에 근본이 없는 거야. 어? 사랑하며 살아가겠다는 이들이 진정 육바라밀 그 수행을 통해 육바라밀 행위를 다하겠다는 이들이 자존심을 운운해. 그래서 공부의 맥을 잡겠어요? 그게 어찌 공부의 맥을 잡겠어요? 아쉬워 찾아오는 이들의 그 아쉬움을 채워주기 위한 행위를 다해야겠는데 그게 어찌 자존심을 운운해. 밴댕이 속을 닦지만도 못한 것이지. 내가 지금 오늘 여기에 있어갖고 이제는 인생 시대를 해나감으로 인해 갖고 또 가까이 두려 했던 이들이 대바라져 맘먹잖아. 공부도 하기도 전에, 공부가 뭔지도 전에 스승님 등짝에 칼이나 꽂고 빨대로 쪽쪽 빨아먹잖아. 그런 이들도 뭐야? 중하층이야. 중상층은 최소한 자기의 예의를 다 갖추며 다가와. 왜 그대들은 여기서 공부하면서 나는 이렇게 모질란 모질이밖에 안 됩니다. 모자라서 왔고 부족해서 왔으니 공부 잘하면 공부에 흡수하기 위해 노력을 해야지 어떤 걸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 법문 많이 듣습니까? 우리 저기 카메라맨 법문 많이 듣습니까?
예.
난 법문 많이 듣나?
법문을 만들으니까 공부의 맥을 놓쳐 건방지게 공부하러 왔으면 법문을 들어야지. 내가 이래라 저래라 말을 안 하는 건 참견 간섭할까봐. 여기는 대자연법에 의해 공부하니까 스스로 알아서 하라. 나중에 너희가 이 대자연에 의한 이 공부를 얼마만큼 숙지하고 내 몸에 배어 있는지는 때가 되면 6개월이면 6개월에 한 번, 1년이면 1년에 한 번 대자연에 의해 시험지가 들어갈 테니 그 시험지에 걸리면 공부 못한다. 머물면 멈추는 마라. 그게 보두기가 되는데 네가 사자짓, 나는 여기서 사자짓 하러 온 이들 공부시키는 데 아니야. 사회에 나가면 사자밖에 없어. 육바라밀 행위를 다하기 위해 진정 육바라밀이 무엇인지 그 공부를 시키기 위해 공부를 시키는 거야. 그대가 잘났고 그대의 법도리 뛰어나고 이 법대로 행하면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면은 내가 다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여기서 시간 허비하지 마십시오. 육생계로 나가서 거기에서 공부하며 살아가십시오. 진짜 나가서 육생계에서 행하며 살아가. 여기에 질서를 위배시키지 말고 대자연법이 뭔지도 모르면 법문을 듣고 깨닫거나 상호적, 상대적, 상대성이 무엇인지 모른다면 스승님이 법문할 때마다 질문을 한다거나 해야지. 없어. 우리 내 상자가 무엇 무엇 하면 스승님이 바빠서 못하면 상자들이 아는 만큼 스승님한테 배운 만큼 와서 가르쳐주고 있어. 몰라서 가르쳐주면 왜요? 왜요? 라고 반문하는 만큼은 그대는 많이 아는 거니까 들고 나가. 나가서 사회에서 살아. 그렇게 똑똑한데 여기에서 뭘 공부하냐? 자존심만 찾으려는데 무슨 공부를 해? 스승님이 말이다. 이 20여 년 공부하고 나갔고 아쉬워 찾아오는 인연들의 등에 갈고 피고 빨대 꼽아 쪽쪽 빨아먹힐 때 진짜 자존심을 내세웠다면 그들 가만 안 뒀어. 세 번이나 그랬는데. 그렇지만 나는 나의 살아갈 일이 있어갖고 나는 뒤돌아봤어. 내가 무엇이 부족했을까? 그들에게 무엇을 잘못해 내가 이 꼴을 당했을까? 어떻게 하면 그들을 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게 무엇일까? 지금도 나는 이걸 싸매면서. 그래 이제 세 번째 이 도량에서 하는데 건방진 게 말이야. 또 내 등에 칼 꼽으려고 그래.
내 등에 또 칼 꼽으려고 그래. 가만 놔두면 질서라고. 내 안에 보이지 않는 위계만큼의 그 행위는 가만 놔두면 내 몸에 배어서 나와. 보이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에 움직이고, 보이지 않는 것에 움직이는 것은 그 주어진 너의 이계만큼 올라가기 위해 그대들을 이끌고 가는 것이고, 그 자리에 올라섰다면 그때부터 그대들은 거기에 따른 삶을 살아가게 되어 있어. 좌우 결이 있다라면 상하의 질이 있는 것이지. 결은 함께 하는 거야. 네가 잘났고 내가 못났고가 없어. 이게 선순환을 이루어진다면 좌우의 결은 당연히 일어나. 하지만 상하의 질은 이때도 상하의 질은 있어 때가 되면 그대가 그대 자리에 올랐을 때 좌우 결을 이루어 나가기 위한 행위를 다해. 그게 육바라밀이야. 여기서 공부를 시키는 것은 홍익인간 육바라밀 행위를 다하기 위한 것에 있어요. 선순환. 이것을 일으키기 위한 삶에 있는 것이지. 공부의 맥. 이거 잘못 잡으면 큰일 나. 머물러 멈춰버리면 보드기가 돼. 어? 나는 여기서 그 사자짓 하는데 그게 뭐가 문제나고? 공부에 뭐 잘못 잡았으니 잡고 올 때까지 나가던가, 여기서 떨어져 나가던가, 여기서 공부하는 이에 더 이상 방해놓지 마. 나는 사자가 아닌 진정한 공부자로서 깨어치기 위해 주는 공부야. 육바라밀, 보시바라밀이라고 그랬어. 첫 번째, 이 보시가 뭐야? 사람 사는 세상을 열어가기 위해 보시야. 그 다음에 지계바라밀. 이게 아주 중요해. 공부자의 계율과 질서가 있어. 아주 뭐 계율과 질서를 무시하고 지가 대장인 것 마냥 큰소리 치면 있을 자격이 없는 것이야. 대자연에 먼저 주고 후에 받는 선순환 행위를 잊어먹은 것이지. 대자연법이 그래. 너는 인정받지 못하면 보드기가 돼 죽어나야지. 스승님의 해는 법문만 꾸준히 들었어도 그런 망언 망발은 안 해. 내가 이리도 몰랐다는 소리, 그리고 모질이라는 소리는 내 입으로 안 해. 그렇지만 시험에 딱 걸려준 거단 말이야. 때가 되니까. 내 안에서 웃게고 차고 올라오는 걸 누르지 못하고 이유와 원인이 있기 때문에 빡 차고 나온 거야. 나는 이것밖에 안 됐습니다.
처벌해 주십시오. 처벌해야지 뭐. 그러면 어떡하겠어? 스승님 옆에 있다고 그대들의 위계가 높아? 스승님이 멀리 딱 뚫어 틀어놓고 그렇게 공부시킨다고 그들이 위계가 약하? 왜 이런 착각을 하고 살아다녀? 나는 근기 근기마다 그에 따른 공부를 시킨다고 했어요. 육바라밀. 이 수행을 끝마치고 나서야 육바라밀 그 행위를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진정 육바라밀의 수행은 어떤 틀에 갇혀 놓고 그에 따른 행위를 시켜놓는 게 아니라 그냥 자연 속에 툭 털어놓고 이것 해라 저것 해라 참견간섭하지 않는 가운데 이 대자연의 법도로 나오는 이 법문을 들어가면서 스스로 깨우쳐 가는 게 대자연의 법도이고 근본이고 공부인 것이지. 내가 이 비빔밥을 얘기를 했으니 지는 속편한 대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그러한 행위를 하겠다고. 아이, 자기는 그 사자짓 하는 역할을 맡겠다. 그러면 나가야. 그 사자 필요 없으니까. 내 뜻만 받아주면 타탈이 않으리라는 그 법문을 내 가슴속에 씻고 씻고 씹어 쓰면 상례를 할 거야. 왜 어디에서 공부의 맥을 이리로 잘못 잡았는지 모르겠어. 스승님 만행할 때 옆에 두고 운전시켰으니 가까이 두려워하는 것쯤으로 착각하고 있어. 그건 그래, 착각들. 스승님 법문 하나 내 가슴 속에 융해시키지도 못하는데 어찌 옆에 두고 큰 일을 시키겠어. 못해. 때가 되면 나가야 하는 것이지. 그러니까 공부자의 계율, 그러니까 스스로 해탈을 위한 나를 옥에 가다 놓는 것이지. 내가 나의 위계를 찾을 때까지, 나의 존재의 가치를 찾을 때까지, 내 앞에 온 인연과 하나 되어 호흡할 수 있는 내 자신이 무엇인지 찾을 때까지 그 계율이 필요한 거야. 그렇지 않으면 오만방자해. 가까이 두면 착각하고 멀리 두면 끙끙대고. 왜 그리도 공부의 맥을 잊어먹었는가? 그게 지계바람이야. 그 지계야. 그거 벗어나면 내 속 편한 대로 나는 사자 역할 하라고 키우는 게 아니야. 니는 사자 역할 했다라면 얼마 먹고 도량을 빠져나가. 대자연이 쳐. 내가 안 친다고. 여기서 누구를 가리켜?
홍익인간 육바라밀 그 행위를 다하며 살아갈 수 있는 진정한 일꾼을 키워내는 곳인데, 어찌 내 속편키 위해 내 힘으로 내 목소리로 힘의 논리로 나는 끝까지 봐뒀어. 어허, 저거 봐라. 저라면 안 되는데 언젠간 한 방 먹는다. 뭐, 대자연에서 안 주면 스승님이 주는데, 어떤 이들은 대자연이 줄 때 스승님이 먼저 공부를 줄 때가 있고, 어떤 이는 한참 찾아오지 못하는 이는 대자연 스승님이 주면 나중에 스승님한테 대들어. 딱 대들어. 그래서 대자연이 줄 때까지 기다려. 그럼 자기 입으로 자기 몸으로 모든 게 나오는 거야. 나는 그것밖에 안 됐느니라. 내가 고하고 싶어서 고하나? 때가 되니까 내 몸으로 내 입으로 모든 게 나오는 거야. 아, 그렇게 되면 내가 이것밖에 안 됐구나. 이렇게 나는 모자라는구나. 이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 이것을 잡아나가야지. 그래서 이 계율과 질서는 약간의 구속을 주는 것은 나의 질서를 잡아나가게 있는 거야. 내가 생활의 도에서도 써놨지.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는 것도 자유를 잊고 자유의지로 살아가는 거야. 자유를 잊어 먹어갖고 자유의지로 살아가는 건 진정한 자유를 찾기 위한 것에 있지. 인육을 쓰면 부족한 게 너무 많아. 제일 부족한 게 인간을 오만방자하게 만드는 게 무엇인 줄 알아? 그게 자존심이라는 거야. 니네들 잘 키워놓겠다. 그놈의 자존심 때문에. 나이 먹으면 그 모양 그 꼴 이상으로 살아가지 못해. 사회에서 왕따 당하고 내 고집으로 살아가는 이들의 행태를 봐. 안에는 자기 자존심이 꽉 차 있었고 조금만 자기 자존심만 걸면 고양이 발톱 내놓고 못난이 개새끼 마냥 앵앵앵앵 짓어대니 그 옆에 누가 가겠어. 인육을 쓰면 생겨나는 게 뭐라고 그래서 자존심이지. 그대의 껍데기. 그래서 그대의 면, 그대의 꼴, 그대의 오행을 사람한테 보이기 위한 것에 그대의 꼴이 보이니까 자존심을 논하는 거 아니야. 이거 벗어나지 못하면 못해. 인욕이야. 그 다음에 내 욕구, 인간의 욕구. 나를 위해 살아간다면 그 욕구, 그거 이겨내지 못해.
다 해버려야 하는 게 있어. 너를 위해 살아가야 하니까. 모든 재원은 너를 위해 써야 하는 거니까. 인욕마저도 너를 위한 것이야. 나를 위해 쓸 수 없어. 너를 위해 살아가다 보면 너를 통해 나의 인욕은, 나의 욕구는 다 해소하기 마련이야. 그거 정진해야지. 무엇을 정진할 거야? 나를 위해 정진할 거야? 나가. 나를 위해 살아가는 사회이다 보니까 저 모양 저 꼬라지 됐어. 누가 너를 위해 살아가는 이가 있을까? 여기는 지도자 공부시키는 곳인데 잘못 공부하면 아상만 아만만 드러내놓는단 말이야. 그 다음에 선정바라밀이야. 선정. 바르게 무엇을 바라볼래? 그대의 생각이 잘못되어 있고 그대의 사고가 잘못되어 있고 그대의 가치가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바르게 바라볼 수 있는 세상의 비치는 없어. 환장하겠다. 여기 들어와서 지는 사자 역할을 하는 게 공부래. 상자가 뭐라고 하니까 왜요? 위계도 없나? 사통팔달 하나 되어 살아가야 하는데 그 스승님한테 반개 들고 항명하는 거야. 없어도 돼. 그대와 같은 이들. 착각하지 마. 나는 진정한 진정한 지도자를 육성하는 거고, 진정한 육바라밀 행위를 다 하겠다고 하는 니들을 공부시켜 사회로 환원시켜야 하는 것이지. 나밖에 모르고 내 자존심만 운운하는 이들은 심의 논리라. 어느 때인가는 그대의 심의 논리로 인해 숱한 중하층의 서민들이 눈물 지을 것이야. 지금 뿌리 민족 반도에 살아가는 중하층 서민들의 눈물이 어디에서 나올까? 홍익인간 육바라밀 행위를 다하는 지도자가 있을까? 육생의 지도자가 있는가 하면 인생의 지도자가 있는데, 육생의 지도자나 인생의 지도자나 심의 논리에 국한되어 있어갖고 분별을 못해 어지러워. 어느 곳으로 가나 그대를 도와줄 인연 없어. 기다리는 이에 그 주머니를 채워주지 않으면 그대를 도와줄 이가 없고, 주머니를 채워준다고 해서 그대가 진정 그대들을 위한, 그대들이 살고자 하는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는가를 한번 봐봐.
그게 사랑과 평화야. 조화와 균형이지. 나는 조화를 위해 살아가는 거고 균형을 위해 살아가는 정해추가 되어 사는 것이지. 치우친 사, 그렇건 사행, 그것은 그들도 자기가 왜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지, 왜 그러한 행위를 하고 있는지 몰라 지금. 사자짓을 하며 살아가고 있는지조차도 모르는 이들이야. 아무리 깨우쳐줘도 모른다고. 모르니까. 나는 이게 전부인 줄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스승님은 수없이 그대들의 고착된 호두알을 깨주기 위해 연신 쪼아대는 것이지. 새부리도 쪼아대지 않으니까 조그만 장돌이도 이제 잘잘잘잘잘 터. 그거 세게 치다간 호두알 깨지면 호두 아래에 있는 호두까지도 작살나.